동대문구의회에서 동대문구 교복 지원 조례안을 통과했습니다. 무상 교복 지원 근거가 마련되면서 동대문구는 내년부터 고등학교 신입생에 대한 교복 지원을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대문구의 한 교복 판매점, 지역 내 중고등학교 교복이 진열돼 있습니다. 중고등학생 교복 한 벌 값은 동복 이십이만 원, 하복은 팔만 원으로 학교 입학 시 약 삼십만 원의 교복 값이 들게 됩니다. 경제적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만만치 않은 교복값. 내년부터 동대문구에서는 무상 교복 지원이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대문구의회에서는 지난 이십구일 동대문구 교복 지원 조례안이 가결 통과됐습니다.
교복 지원 조례안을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교복 지원 조례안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관련 조례 통과에 따라 동대문구에 주민등록을 둔 중고등학교 입학생은 교복 지원 대상이 됩니다. 매년 정하는 신청기간 지원 신청서를 학교 또는 주민센터로 제출하면 확인 절차를 거쳐 지급이 이루어집니다. 학생 일 인에게 지원되는 교복비는 동하복을 포함해 약 삼십만 원. 동대문구는 이천이십 년 교복 지원 사업에 지역 중고등학교 신입생 사천팔백여 명, 약 십사억 삼천만 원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무상교복 지원이 실현될지는 구의회의 이천이십 년 관련 예산 통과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일단 시행 초에는 고등학교 신입생부터 단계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재 서울에서는 강동, 마포, 중구 등 세 곳에서 무상교복을 지원하고 있고 동대문구와 금천구는 내년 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진중입니다.